오늘의 말씀 고린도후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에게 또 다시 아픔을 주지 않아야 하겠기에 나는 여러분에게로 가지 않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더라도 나를 기쁘게 해줄 사람은 내가 마음 아프게 하는 그 사람밖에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이런 편지를 쓴 것은 내가 거기에 갔을 때 나를 기쁘게 해야 할 바로 그 사람들에게서 내가 마음 아픈 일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기쁨이 여러분 모두의 기쁨임을 여러분 모두를 두고 나는 확신하였습니다. 나는 몹시 괴로워하며 걱정하는 마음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내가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누가 마음을 아프게 하였다면 실은 나를 마음 아프게 한 것이 아니라 과장하지 않고 말해서 어느 정도는 여러분 모두를 마음 아프게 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다수는 그러한 사람에게 이미 충분한 벌을 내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도리어 그를 용서해주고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지나친 슬픔에 짓눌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그에게 사랑을 나타내어 보이기를 권합니다. 내가 그 편지를 쓴 것은 여러분이 모든 일에 순종하는지를 시험하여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누구에게 무엇을 용서해주면 나도 용서해줍니다. 내가 용서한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용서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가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 하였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속셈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드로아에 갔을 때 주님께서 내가 거기에서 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하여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 그들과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개선 행렬에 언제나 우리를 참가시키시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어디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풍기게 하시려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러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냄새가 되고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가 됩니다. 이런 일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저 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팔아서 먹고 살아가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꾼답게 진실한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좋아하는 냄새 혹은 향기로 느끼는 것이 다릅니다. 대부분 사람이 꽃 향기를 좋아하기는 하지만 꽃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에게는 경계해야 할 냄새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고기 굽는 냄새를 먹음직하다고 좋아하지만 또 생각보다는 고기의 노린내를 싫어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향수도 각 사람의 취향에 따라 선호도가 다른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아름다운 향기로 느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향기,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입니다. 바울이 고민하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 중에 하나는 공동체의 문제를 가져온 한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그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의 행동으로 공동체가 근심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그 한 사람은 성도들에게 질책을 당하며 이미 상당한 징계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이제는 그를 용서하고 위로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의견을 고린도 성도들에게 보낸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용서가 우선이며 성도들이 용서하고 받아들이면 바울도 용서하겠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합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을 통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성도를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흐름 속에서 성도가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는 용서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며 당신의 희생을 통해 이루고자 하셨던 것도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향기, 용서의 향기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꽃냄새나 향수의 냄새 같은 향이 아닙니다. 자기를 희생하여 불태우는 제물을 태우는 냄새, 피를 흘리는 피비린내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향기입니다. 여기에 내 속이 썩어 문드러져도 상대방을 용서하고 용납하는 속이 썩는 냄새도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리스도의 향기는 우리가 향기라는 단어에서 느낄 수 있는 은은하고 기분을 좋게 하는 냄새와는 거리가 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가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면 그 주변은 이것을 모른 척 할 수 없는 강렬한 냄새로 뒤덮일 것입니다. 피를 흘리고 나를 태우고 속을 썩인 그 냄새는 편안하고 고상한 삶을 누리며 유유자적하는 이들이 바라던 향기와는 너무나 달라서 어쩌면 가까이 하지 않고 도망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이 냄새를 죽음의 냄새로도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며 진한 그리스도의 희생과 용서의 냄새를 풍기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합니다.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서 검투사와 짐승들에게 찢겨 죽으면서도 믿음을 지켰던 이들의 피냄새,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하다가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잡혀 고문을 당하며 일본 경찰들에게 불인두로 고문을 당할 때에 풍겨 나온 그 살타는 냄새가 주님을 모르는 이들에게는 죽음의 냄새이지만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다가와야 합니다. 주님 앞에서 그런 헌신과 희생의 향기를 품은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